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장관급 신설 중단하고 혈세 아껴 국민 지원하라. 이 장관급을 신설해가지고 문화 에, 체육 특별보좌관이다라는 직책을 만들어가지고 엠비맨으로 불리는 유인촌 씨를 에, 다시 또 이렇게 장관급에 에, 임명을 했는데요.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뭐 대통령 위에 상대통령도 한 명, 예, 신설해가지고 상대통령도 한 명 또 위촉을 하든지, 네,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이에요. 국민들은 지금 생활비 위기를 겪고 있어요. 그러면은 빨리 지금 금리를 인하해가지고 나라 경제를 살리고 무역과 더불어서 내수 경제를 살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멀쩡한 청와대를 대통령실 옮긴다 하면서 수천억 돈을 쓰고 또 뭐 민방위 복인지, 예, 또 이 대응할 때, 위기 대응할 때 입는 복장 또 막 맘대로 바꿔가지고 또 국민 돈 혈세를 마구 쓰고, 또 지금 이렇게 이상한 직책들을 자꾸 만들어서 지금 장관직도 없어야 돼요. 법무부, 통일부, 교육부, 네, 여성가족부 이런 거 없애야 됩니다. 예? 그리고 불필요한 차관직도 없애고 불필요한 뭐 국회의장, 뭐 부청장, 예? 부군수, 부시장 이런 거 없애고 국민권익기금을 운영해서 그 국민권익기금에 돈을 모아가지고 국민들에게 직접 지원해서 우리나라 저출산, 고령화, 지방소멸, 자살률, 그리고 이 강력범죄, 서민경제 붕괴 이런 걸 막아내야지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 수 있는데 계속 위에서 윗대가리들 만드는 이런 일들만 전개한다라면은 나라는 오래가지 못하고 윤석열 이 정권도 오래가지 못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문화체육관광부도 있고 대통령실에 이 문화 관련한 비서관도 있는데 뭐 또 장관급으로 만들어가지고 활동비 지원하고 사무실 지원하고 또 이 사람들 보좌관 지원하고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도대체. 정말 안타까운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. 이 윤석열 이 정권은 정말 국민들 생각을 하지 않는다. 너무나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게 됩니다.